픽시 세팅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왜 이런 세팅을 했는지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메달, 픽시 메달은 특공 메달을 써요. 제가 이런 세팅을 만든 게 그러니까 픽시 때문에 만든 게 큰데요. 이 특공 기술에서 살짝 변형한 버전인데요. 여기서 에이치피를 살짝 포기하고 특공을 좀 더 챙겨가는 세팅이에요. 나머지 다 똑같고요. 이게 포켓몬이 에이치피를 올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 공격력을 올리는 게 좋은지는 포켓몬마다 다 달라요. 포켓몬 특징마다 다, 다, 다 달라. 포켓몬 하나하나 다 제대로 봐야 해요. 뭘 써야 더 좋은지는. 근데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긴 한데 특공을 쓰나 특기를 쓰나 큰 차이는 없는데, 그래도 픽시는 체력을 찔끔 더 올리는 것보다 특공을 찔끔 더 올리는 게 더 좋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면요, 픽시 능력치를 봐야 하는데요. 진짜 사소하긴 한데 이렇게 해봐야 이 특기에서 특공 육 더 오른 거잖아요. 특공 육이 어느 정도냐면요, 픽시 팔 레벨 때 특공 수치가 이백오십팔이에요. 그러니까 대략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예요. 픽시 팔 레벨 기준으로 레벨이 높을수록 더 그게 사소한 수치가 되는 거지. 레벨이 낮을수록 더 커지고요. 이백오십팔에 이 점 삼 퍼센트가 대략 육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픽시 특공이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효과가 있는 거지, 팔 레벨에 한정해서는. 그게 좀 <laughs> 게임이 복잡하죠. 포유나 제대로 파고들려면 수학을 계속 해야 해요. 대략 그 정도 오르는데 픽시를 좀 살펴보면요. 일단 일반 공격은 별거 없고요. 이거 특성, 일단 첫 번째 특성. 같은 편, 같은 편 포켓몬을 회복시킬 때 회복량에 따라 쉴드 효과를 얻는다고 돼 있잖아요. 게임이 또 되게 진짜 대강 알려주죠. 대강 알려주는데 이게 더 정확하게는 회복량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만큼 쉴드를 얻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보호막 지속시간 있지 않았나? 지속시간이 없나? 왜 데이터베이스에도 지속시간에 대한 언급이 없지? 지속시간이 있었던 걸로 봤는데 이 쉴드 효과에 인게임에도 안 적혀있고 데이터베이스에도 안 적혀있네요. 그건 잘 모르겠다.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 회복을 시키는 게 이 달빛으로 회복을 시킬 수 있잖아요. 궁으로 회복시키는 것도 쉴드를 줄 것 같긴 한데 제대로 확인 안 해봤는데 아마 그렇지 않을까. 근데 이 달빛 힐량이 특공 기반으로 회복시켜주는 거거든요. 계산식을 보면은 특공이 오르면 그만큼 달빛 힐량도 올라요. 그렇기 때문에 픽시는 이 특공을 올리는 게 곧 자신의 생존에도 기여하는 바가 되는 거죠. 오히려 체력을 올리는 것보다 특공을 올리는 게 더 생존력이 좋을 수가 있어요. 이 달빛은 자일도 되거든요. 자일도 되는데 아군을 힐 시켜주면 이 특성 때문에 추가 쉴드까지 붙어. 그러니까 이게 시너지가 크지 꽤나. 특공 올리는 게 생존력에, 본인 생존력에. 제가 그것뿐만 아니고 이 날따름, 제가 날따름을 쓰거든요. 중력이 아니고 날따름 쓰면 쉴드 생기잖아요. 일정 시간 동안. 이 쉴드도 픽시 특공 수치에 따라서 더 증가해야 해요. 그러니까 이 특공이 높으면 높을수록 날따름 쉴드도 더 커진단 말이에요. 시너지 안 먹히는 게 없잖아요. 반면에 그 체력은 크게 시너지가 없어요. 픽시는 체력 올려봤자 있다고 해봐야 이 궁 정도인데 궁이 이런 체력 비례 회복이거든요. 근데 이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양이. 그냥 한 번, 딱 한 번 궁 쓸 때 이런 체력 이십오 퍼센트 딱 한 번 회복되는 게 끝이거든요. 이거 하나 때문에 체력을 투자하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계산해보면 그냥 특공 올리는 게 더 픽시 생존에 좋다는 결과가 나오는 게 맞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. 그래서 제가 저런 메달을 쓴 겁니다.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보는 것 같아서. 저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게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착각한 걸 수도 있습니다. 픽시 이론 메달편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